야, 이거 비닐 뜯어. 응, 그거 뜯어. 막 찢어도 될 것 같은데?
응,
응, 한 번 더 꺼내야지.
응? 뭐예요?
그게 만 칠천팔백 원짜리야. 엄청 싼 거야.
네? 이 싸다고요?
응, 싼 거야.
진원이도 개, 개념이 없고 아저씨, 아저씨도 개념이 없는 거 아니에요? 아니 오천 원도 못하게 만 원에 그냥 한 번. 아우 좀 못해. 아우. 아우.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와?
그거 빵빵해서 그래, 내용물이.
아!
그거 안 나오는 거야, 원래?
안 나와.
불량품인가? 그렇게 안 되나 보다. 불량품이야? 야, 이거 어떻게 집어넣냐?
응?
이렇게 안 빠지면 이거.
다시 찍어야 할 것 같은데.
응?
다시 찍어야 할 것 같은데.
아니야.
화장실 문 왜 잠겨 있어요?
열쇠 있지,
맞아, 내가 카메라 이렇게, 맞아, 카메라 이렇게 했어.
화장실 가야 되는데.
그래, 카메라 이렇게 찍었어.
여기 들어가 봐.
아, 네가 해, 네가.
왜 들어가 봐, 이거.
네? 왜 들어가야 되는데요?
여기 들어가 봐. 이거 이불 새 거거든? 따뜻한가 보려고.
네?
따뜻한가 보려고.
네.
자, 빨리 들어가 봐.
아, 그래도 카메라 이렇게 했어, 화면을.
왜? 괜찮아.
아?
더우면 말해.
아니, 근데 이건, 근데 왜 녹화 버튼을 눌러가지고, 이걸.
아야.
네, 녹화 버튼을 왜.
따뜻해? 따뜻해, 안 따뜻해?
음. 긴 팔 입은 따뜻하고 짧은 팔 입은 더워요.
아니, 그 이불, 침낭 그거.
아. 따뜻, 더워요. 안 따뜻해. 따뜻한데 더워요.
좋은데, 이거? 어휴, 모자도 있고.
따뜻한데 더워요.
지금은 여름이에요.
따뜻한데 더워요, 아저씨.
겨울에 쓸만 하겠지?
응?
겨울에.
겨울에 살만한데 너무 따뜻한데 너무 따뜻한데 더워요.
음.